주식용 컴퓨터 컨텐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
주식용은 인텔로 가야 돼. 그리고 4코어면 충분해. 그러면 한 12세대. 12세대 i5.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좋다.
네.
이걸로 갈까? 책상에 올려놓게?
네. CPU 좋은 건 없고 이제 가성비 견적으로 땄을 때는 53만원. 저희 시청자분들 연령층이 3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 정도로 좀 많이 보시거든요.
네. 네.
관심 가질 만한 컨텐츠, 주식용 컴퓨터 컨텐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
주식용?
네.
주식용은 인텔로 가야 돼. 큰 의미는 없고, 왜 그러냐면 한동안 라이젠이 AMD가 주스 쓰고 있을 때 인텔이 발전했잖아. 많이 잘 나갔잖아.
네.
그래서 대부분의 HTS라고 하나? HTS 프로그램이 인텔로 최적화돼 있어. 그리고 4코어면 충분해. 4코어면 충분하고, 그리고 이제 모니터 몇 개 낄 수 있냐, 뭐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아. 메모리도 16기가면 충분해. 근데 32기가 박아도 되고, 가격이 싸니까.
네네. 알겠습니다. 그럼 한번 견적 짜는 모습.
CPU가 뭐 셋 중에 하나거든. 아예 싸게 가거나, 아니 i5 12세대로 가거나, 그리고 i3 14세대로 가거나.
가성비 견적.
그러면 한 12세대 12세대 i5. F로 가면 안 되고 그냥으로 가야 된다.
네.
14만원이네? 12,400. 일단 이거 한번 담아놓자. 잠깐만. 난 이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거든.
네.
쿨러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, 그래도 장시간 사용하니까 하나 넣는 걸로.
네.
메인보드는 그냥 H610으로 갈게요.
네.
MSI DDR4로 갈까? DDR5로 할까? DDR5로 할게요. 5로 하냐면 이게 이제 DDR5거든.
네.
가격 차이가 꽤 나잖아.
네.
2만원 정도 나잖아. 근데 이 친구가 되게 많아. 단자가 5개 있어. 아니, 4개 있어.
네.
다 있어. DVI 뭐 어쩌고저쩌고 다 있어. 그래서 이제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좋다.
네.
그리고 메모리는 32기가 박어. 아, 16기가만 해도 솔직히 충분한데. 이걸로 탱그룹 거로 갈게요.
네.
주식 하실 거면 이거면 충분하고.
젠4 지원 안 하나요?
지원해. 근데 뭐 HTS 로딩하는데 얼마나 걸린다고.
SSD는?
케이스는 뭘로 하죠?
오프사이즈 들어가나요?
아니, 쿨러 때문에 안 들어가. 오피스라이트는 <laughs> 좋은데 이걸로 갈까? 책상에 올려놓게?
네.
이걸로 하고 파워도 500, 600W로 갑시다.
파워.
600W.
추후에 그래픽카드 장착하실 수 있으니까.
600W 하고 12,400으로 하면 66만 8천원이네요.
최종 견적이 어떻게 되죠? 네.
네. 근데 여기서 가격 떨어뜨리려면 메모리 16기가만 넣고, 뭐 SSD 이거 또 256이면 주식한테 충분하거든. 젠3 이런 거 이거 43,000원짜리 삼성 거 넣고, 그러면 60만원 밑으로 내려가지. 여기서 뭐 더 하려면 케이스 싼 거 쓰고, 뭐 정품 쿨러 쓰고, 이거 쿨러 빼버리고,
알겠습니다.
잠깐 이거 60, 56만원이죠. 여기 쿨러 빼버리고, 케이스 오피스 라이트 미니타워, 오피스 라이트 파워 500W.
딱 이렇게 하면 53만.
CPU 좋은 거 넣고 이제 가성비 견적으로 땄을 때는 53만 원.
어.
그리고 조금의 감성이랑 이제 또 업그레이드를 좀 시키다 그러면 한 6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.
응. 응.
주식용 컴퓨터 견적 이렇게 알아봤습니다.